쓰나미 여러분 안녕! 예, 쓰레기 줍는 남자 쓰줍남입니다. 오늘부터는 아주 특별한 채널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채널이냐? 이름하여 환경IN터뷰! 환경을 애지중지하는 그들의 이야기를 담아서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게스트로는 쓰레기 없는 가게를 운영 중인 대표님을 만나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부산 남천동에서 심플리파이 심플리파이 쓰레기 없는 가게를 운영 중인 김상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쓰레기 없는 가게 심플리파이 심플리파이.
예.
무슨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름에?
Simplify라는 게 해석을 하면 말 그대로 간소하게, 단순하게 이런 뜻이 있는데요. 간소하고 단순한 삶을 지향하면서 좀 쓰레기를 생활 속에서 줄여나가자 이런 의미도 있고요. 또 예전에 미국에서 헨리 데이빗 소로라는 작가가 아, 나는 이런 문명이 싫어 이러면서 월든 호숫가에 가서 한 2년 동안 자기가 통나무집을 짓고 자급자족하면서 일기를 썼는데 그게 월든이란 책에 나와요. 그러면서 자기가 거기에 simplify simplify 인생을 좀 심플하게 심플하게 살자 이렇게 썼는데 그 대사가 또 약간 제 마음을 딱 꽂혀가지고 또 그렇게 네, 가게 이름으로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 일단 이렇게 책에 나온 내용을 그 문구 구절을 지금 들고 오셔가지고 혹시 뭐 그 책에 나오는 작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그쵸? 책에 나오는 구절이죠. 아, 소로한테요?
이게 가게 이름을 막 들고 왔으니까 뭐 감사하다는 이런 말을 하셨어요?
<laughs> 안 했네요, 아직. <laughs> 예, 제가 소로 작가님의 책을 좀 많이 소개해서 많이 파는 것으로 그 가게 값을 보답을 하겠습니다.
하세요. 그럼 지금 여기 보고.
<laughs>
판다는 것은 여기 지금 판매를 하고.
책을 막 판매를 하진 않는데요.
예, 예.
이달의 책이라고 해서 환경에 관련된 책을 한 권씩은 소개를 하고 있어요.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크리스 조던이라고 해서 이제 새들이 자꾸 바다에서 플라스틱 조각을 생선인 줄 알고 잘못 먹어서 죽는 걸 보고 이 미국 작가가 그걸 사진으로 또 영화로 하나 만들었었거든요.
오. 네네. 맞아.
다큐멘터리. 그걸 이제 책으로 만든 책인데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지금은 소개를 하고 있고 또 꼭 다음번에 월든을 <laughs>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워낙 TV 매체 같은 데 보면 이제 환경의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이제 해양 동물들이 막 쓰레기를 먹고 죽는 경우도 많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일단은 이 가게를 운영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가게가 정식 오픈은 7월 7일에 오픈을 해서 지금은 약간 한 달 살짝 넘은 저희도 이제 아장아장 걸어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유아기 단계.
<laughs> 그렇습니다.
이 가게를 여신 계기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어떻게 하다가 이 가게를 여신 거예요?
네, 제가 원래도 저는 사실 환경에는 관심이 조금 있었는데요. 2019년쯤부터 제가 방금 설명을 드렸던 네, 영화 다큐멘터리를 부산에서 공동체 상영을 했었어요.
네.
요 동네에 있는 인디고 서원이라는 곳에서 이제 저 영화를 공동체 상영을 해서 제가 그때는 그냥 회사 다니는 일반적인 회사원이었는데 저 영화를 보고 플라스틱 쓰레기가 너무 심각하고 또 너무 죄 없는 동물들한테 피해를 주는구나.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아, 이렇게 살아도 될까? 조금 내 자신의 삶을 좀 돌이켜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조금 더 나도 노력을 하고 또 이런 것들을 주변 사람들에게도 소개하고 싶다. 특히 동네 분들한테도 좀 알리고 싶다. 이런 마음이 들어가지고 가게를 차리기에 이르렀습니다.
2019년이면 저와 비슷하네요. 저도 2019년 1월 1일자부터 쓰레기를 줍기 시작했으니까 그때 연이 좀 우리가 또 있네요.
아, 그때. 어. <laughs> 네.
예. 그럼 일단 주변 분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 주변 분들이 뭐 다짜고짜 이제 환경에 얘기하다거나 이제 뭐 쓰레기 좀 이런 걸 좀 줄이자 하면 반응이 좀 어때요?
그쵸. 사실 이게 쓰레기일까라는 생각조차 못하는 너무 일상 속에 깊이 들어와 있는 플라스틱이나 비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도 말로 하는 것보다 좀 다른 방법으로 설득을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예를 들면 네, 가족들이나 친구들처럼 이렇게 가까운 분들한테는 주로 선물을 드리죠.
그렇죠. 어떤 방법으로?
저희 어머니한테도 엄마 이런 수세미도 다 플라스틱이야. 이게 그릇에 남아서 플라스틱 우리가 먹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단 엄마 이걸 써봐 이러면서 물건을 직접 드리는 게 그쵸.
요게 지금 수세미잖아요.
이거 이렇게 잘라가지고 엄마 쓰면은 기름도 잘 닦이고 너무 좋아요. 이렇게 물건을 직접 드리면서 하면은 또 부모님도 아, 그러면 한번 써보지 뭐 이렇게 훨씬 너그러운 마음이 된다든지 또 이제 친구들을 만날 때도 커피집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커피를 먹을 때 아, 예, 스트로 같은 것도 다 플라스틱이잖아요.
네. 스트로.
나는 스트로 안 먹어. 너네는 왜 스트로 먹어? 이렇게 하는 것보다 또 유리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친구들한테 하나씩 선물해주면서 이런 건 또 얼마 안 하니까 너네도 한번 써봐라.
그렇죠.
굉장히 좋다. 이렇게 하면은 또 친구들도 뭐 요 정도는 또 선물해줬으니까 고마우니까 이렇게 하나씩 쓰면서 좀 환경 문제에 관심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일단 우리가 이 가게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봐야 되는데 그 전에 뭐 의미를 좀 전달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제로 웨이스트가 뭐냐?
음, 음. 제로 웨이스트가 말 그대로 번역을 하면 제로, 영, 웨이스트 쓰레기잖아요. 그러니까 버리는 게 제로, 버리는 게 영이다. 그래서 버리는 게 안 나오는 물건인데 우리가 생활 속에서 아무리 소비를 안 하려고 해도 꼭 필요한 것들이 있잖아요. 뭐 설거지를 한다든지 아니면 세탁을 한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꼭 필요한 물건들을 생산이나 유통, 판매, 폐기에 이르기까지 모든 과정에서 최소한의 폐기물, 최소한의 쓰레기가 나오도록 노력하는 게 제로 웨이스트 운동이고 또 그런 물건들을 소개하고 이런 라이프 스타일을 또 소개하고 안내하는 게 제로 웨이스트 숍 가게들이 또 하는 역할이에요.
오신 분들, 이제 입문하시는 분들께 뭐 추천할 만한 그런 상품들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음, 음, 음.
네, 우선 제일 편한 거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수세미인데요. 이게 저희가 설거지 할 때도 그냥 수세미라고 부르잖아요. 이 이름이 바로 얘에서 온 거예요. 얘가 수세미라는 실제 열매거든요. 애호박처럼 생겼어요. 얘를 이제 껍질을 벗기고 삶거나 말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드는 천년 진짜 수세미 그 자체인데 요걸 잘라서 이런 식으로 작게 만들어가지고요.
오, 예.
물을 묻혀서 이렇게 설거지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지금은 좀 단단하지만 물을 묻히면 굉장히 부드러워져서 설거지도 잘 되고 기름때도 엄청 잘 벗겨지거든요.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또 사용해 보시면은 생각보다 편리하다는 거, 그리고 너무 설거지가 잘 된다는 거.
요게, 요거 뭡니까, 안에?
네. 요거는 안에 열매가 들어있는데요.
뭔데요? 소피넛이네.
열어보면 헉, 아시네요.
아, 에이, 쓰줍남인데 이건 모르면 안 되죠.
네, 제가 <laughs>
예.
네, 이런 소프넛 같은 경우에도 이런 식으로 열매를 바로 쓰시면 이거는 진짜로 나무 열매이기 때문에 조금 부서지거나 또 식기를 세척하거나 혹은 옷을 빨 때 옷에 묻어나오거나 할 수 있어요.
예. 네네.
그래서 이런 파우치에다가 담아가지고 같이 빨래를 돌리거나 설거지를 하시면 거품만 사용하시게 되고 안에 있는 알갱이들은 여기에 찌꺼기가 남기 때문에 나중에 배출하시거나 할 때도 굉장히 뒤처리가 깔끔해지죠.
아, 깔끔하게 여러분 이렇게 소프너 저도 써봤지만 요거 강추입니다. 거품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세정력도 좋고 요거 괜찮아.
네.
근데 냄새가 좀 세더라고요. 냄새가 이게 너무 세.
맞아요. 이게 열매를 말린 거다 보니까 나무 열매 특유의 그 약간 시큼한 그런 냄새가 있는데 그래도 다행인 거는 빨래를 저도 요걸로 많이 했는데 빨래에서는 그런 냄새는 안 나요.
맞아, 냄새가. 예. 이제 저희가 공식적으로 그게 있습니다. 5글자로 말해요가 있는데 선생님에게 환경은 5글자로.
함께 가는 것?
오, 왜 그렇게 표현하셨어요?
제가 채식을 할 때도 그렇고 제로 웨이스트를 할 때도 그렇고 항상 느끼는 점이 뭐냐면 제가 거절을 많이 해야 돼요. 예를 들면 미용실을 가서 머리를 자르더라도 사은품이에요 하면서 샴푸를 주실 때 이게 너무 좋은 마음으로 주시는 건데 저는 이게 쓰레기라고 생각하니까 죄송해요 이러면서 거절해야 되고 음식 같은 것도 같이 먹읍시다 하는데 저는 따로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거절과 단절의 경험들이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데 사실 환경운동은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다 같이 더 좋은 생활을 더 좋은 조건과 환경에서 살아나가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함께 하려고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 네. 네.
그래서 거절과 단절이지만 사실은 함께라는 그거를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의미가 좋네요. 그러면 함께할 시민들에게 마지막 한마디 해주세요.
예.
사실 환경운동이나 제로 웨이스트 같은 생활운동 같은 것들이 우리가 겪고 있는 엄청나게 거대한 환경 파괴나 기후 위기 같은 문제를 해결하는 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범위부터, 내 손이 닿는 범위부터 하기 시작하면 사실 거대한 문제도 우리 한 명 한 명이 모여서 만들어냈던 것처럼 해결도 한 명 한 명이 쓰레기를 줄이거나 혹은 물건을 바꿔나가는 것에서부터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같이 함께 나갑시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수영구에서 쓰레기 없는 가게 운영 중인 우리 사장님 한번 만나봤는데요. 환경 인터뷰 참가해 보셨는데 뭐 기분이 좀 어떠신지요?
이런 촬영이 <laughs> 처음이라서 심장이 지금 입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이 긴장을 했는데 이런 기획을 해주신 것도 너무 진짜 대단하고 사실은 진짜 너무 많은 매체와 유튜브만 해도 너무 많잖아요.
네.
근데 이 와중에 이렇게 건강한 아이템과 하신다는 게 너무 대단하시고 진짜 너무 좋습니다.
생각을 하고 아이템을 하고 예. 맞습니다. 네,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laughs>
예, 가게에도 많이 와달라고 해야죠.
네, 남천동에 있습니다.
우리 가게 많이 오세요.
많이 와주세요.
많이 와주세요. 가게 이름이 심플리파이입니다.
<laughs> 심플리파이입니다.
많이 오세요.